안녕하세요. 카메라 관한 모든 것 필메라의 필리입니다. 오늘은 고독스에서 새로 나온 플래시 Godox V one Pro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오늘 리뷰는 가오포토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았지만 어떠한 사전 협의도 없는 순수한 제 리뷰임을 먼저 알려드립니다. 오늘 Godox V one Pro 리뷰를 하는 게 좀 감회가 새로운 게, 전에 Godox 브이원은 나온 지 거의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내돈내산으로 사서 리뷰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일만 유튜버가 되었다고 이렇게 장비 지원도 받을 수 있어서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브이원 프로는 언뜻 봤을 때는 이 브이원과 구분이 거의 가지 않을 정도의 외형을 가지고 있어요. 브이원과 비교해서 보시면 이 원형 헤드나 부드러운 헤드 각도도 좀 그대로이고 무게는 약 오십 그램 정도 더 늘어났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잘 모를 정도입니다. 이 뒤에 있는 프로라는 로고를 빼면 잘 구분도 못할 정도인데 기존에 있던 이런 브이원의 Godox 에이케이 알원 키트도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배터리도 심지어 호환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세세하게 보면 정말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되었습니다. 우선 외형적인 부분으로 보면 이 앞쪽에 전원팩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새로 생겼고, 왼쪽을 보면 티티엘 엠 스위치가 새로 생겼어요. 티티엘 엠 모드를 바로바로 스위치로 바꿔줄 수 있는 기능인데, 저는 대부분을 매뉴얼 촬영을 선호하는 편이긴 하지만 공연장 같이 촬영 환경이 급하게 변하는 상황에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 부분을 보시면 기존에 별도의 충전기가 필요했던 타입에서 배터리에 이렇게 직접 유에스비-C 단자를 연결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습니다. 전에 제가 브이원을 사용할 때에는 촬영장에 갔을 때 종종 충전기를 챙겨오지 못해서 좀 난감한 상황이 있었습니다. 플래시 본체에 유에스비-C 포트가 없는 게 너무 아쉬웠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배터리에 유에스비-C 단자를 바로 연결할 수 있어서 유사시에 다양한 옵션으로 충전이 가능해졌습니다. 그리고 정말 좋은 점은 기존의 브이원에서 사용하던 배터리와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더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프로 모델이 되면서 가장 큰 변화는 이 전면부에 분리형 서브 플래시가 새로 생겼습니다. 사실 이렇게 작은 크기 때문에 이게 별 소용이 있을까도 싶지만 촬영장에서 사용했을 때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했어요. 행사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특히 많이 이 방법을 사용하실 것 같은데, 플래시를 이렇게 전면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천장으로 바운스를 쳐서 조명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보통 더 부드러운 빛을 얻고 주변까지 밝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지만 이렇게 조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전면부의 인물에 들어가는 조명이 좀 아쉬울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조명 뒤에 쓰는 이런 reflector를 쓰는 경우도 있지만 아무래도 좀 관리할 때 신경을 더 써줘야 하고 쉽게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서브 플래시는 그런 아쉬움을 모두 채워줍니다. 이렇게 한 제품처럼 쉽게 장착이 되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쉽고 메뉴에서 서브 플래시의 밝기도 따로 조절해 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실제 촬영 현장에서 모델 촬영분을 비교해 보면은 이렇게 전면광으로 촬영을 했을 때는 인물의 주변으로 vignetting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지만 천장 바운스와 서브 플래시를 동시에 활용해서 촬영을 했을 때는 vignetting이 없는 깔끔한 촬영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고독스의 브이원이 프로포토 에이원의 가성비 버전으로 사용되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룩북 촬영을 할 때도 저도 프로포토를 사용하긴 하지만 야외에서 개인 작업을 할 때나 아니면은 가끔 보조용으로 이 브이원도 자주 사용을 하는 편이었었는데, 문제는 이 브이원으로 연속 촬영을 했을 때 리사이클링 속도는 빠른 편이었지만 일정 숫자 이상으로 촬영을 했을 때 풀 파워의 촬영이 안 되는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브이원 프로는 그런 불편함 없이 연속 촬영이 가능했습니다. 물론 리사이클링 속도에 맞춰서 촬영을 해야 하긴 하지만 브이원의 리사이클링 속도는 일 점 오 초로 매우 빠른 편이고 배터리 팩을 사용했을 때 일 점 삼 초까지 촬영이 된다고 합니다. 이 브이원 프로는 스펙상 최대 출력으로 백 회의 연속 촬영을 보장합니다. 이 리사이클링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체감상 같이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최대 풀 파워에서 테스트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. 카메라 헤드를 제가 막고 테스트를 해보긴 하겠지만 눈이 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세요. 리사이클링 속도는 이 정도인데 손바닥이 뜨거워질 정도로 조명이 굉장히 강하네요. 이 브이원 프로를 테스트해보면서 새롭게 나온 X3 트리거도 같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예쁜 파우치에 들어가 있는데 X3 트리거는 정말 좋았습니다. 우선 가장 좋아진 점이 이렇게 작고 가벼워졌다는 점인 것 같아요. 프로포토의 최신 트리거보다도 훨씬 더 작은 사이즈의 터치가 가능한 소형 스크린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카메라에 장착했을 때 거의 무게가 안 느껴질 정도로 좋아서 가뜩이나 카메라 때문에 부담스러웠던 제 손목에 정말 큰 도움이 되네요. 한번 켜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터치도 스마트워치처럼 정말 스무스해서 컨트롤이 매우 편리했습니다. 이 옆에 있는 조그만한 조그 다이얼도 있어서 이 다이얼로도 기능 조절이 가능해 매우 좋았습니다. 컨트롤 가능한 채로도 서른두 개나 되고 A에서 F, 일에서 구까지의 그룹 설정, 구십구 개의 아이디 설정이 가능해 이 정도면 정말 충분함 이상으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게 이 플래시와의 거리 설정 기능이에요. 어, 플래시를 활용하다 보면은 카메라의 하시 부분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카메라의 옆부분으로 설치해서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. 그렇게 촬영을 하면은 이 무선 트리거와 플래시와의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발광이 안 되는 트리거들이 종종 있습니다. 보통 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이렇게 떨어뜨려 놔야지만 트리거가 작동이 가능한데 이 엑스 쓰리는 무선거리 조정이 가능해서 영에서 삼십 미터, 일에서 백 미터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옆에서도 발광이 돼서 정말 너무 좋아요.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이렇게 조명을 제일 약하게 하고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이렇게 터치로 조명 조절을 해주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
바로 옆에서도 트리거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사실 이런 기능은 기존의 엑스 원 프로, 엑스 투 프로에서도 사용이 가능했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있는지도 몰랐던 기능입니다. 하지만 엑스 쓰리에서는 메뉴가 매우 직관적이어서 이렇게 바로 들어가서 세팅이 가능했습니다. 그동안 엑스 원 프로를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엑스 원 프로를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브이 원 프로는 확실히 브이원보다 더 향상된 성능과 기능성을 보여주는데 마지막으로 색온도 안정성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로 한번 해볼게요. 최대 발광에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 예정인데 한번 결과물을 봐주세요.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의 결과물이 일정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색온도 안정성도 매우 뛰어난 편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고독스의 V one Pro 플래시와 X three 무선 트리거 리뷰를 진행해봤어요. 고독스 조명이 정말 점점 좋아지는 것 같은데 이제는 가성비라는 말이 무색해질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장비 지원을 받아서 리뷰를 하긴 했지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고 브이원도 사실 제가 좋아서 제 돈 주고 구입을 했었는데 이제 저는 브이원 프로로 갈아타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리뷰로 뵐게요. 안녕!